안녕하세요. 풍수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운의 하루 되세요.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과 종을 클릭하여 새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마 관상 이마의 형태와 운명. 각진 이마. 이마가 돌출되거나 각진 경우는 윗 사람과 의견 조율이 잘 되지 않아 고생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마가 사각인 사람은 남자들의 전형적인 모양일 수도 있습니다. 결단력이 있고 적극적인 반면 출세가 늦거나 일생 동안 한 번쯤은 큰 고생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마. 감성이 풍부하고 독창성이 강해 예술계통이나 연구원으로 소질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두뇌가 좋은 편이라 이론적으로 강하고 학문이나 탐구적인 편입니다. 좁은 이마. 반면 이마가 좁으면 자기중심적이고 주위 사람들과 충돌하기 쉬우며 윗사람들의 도움도 약합니다. 이마는 나이가 들수록 넓어지나 청년기의 대머리나 장년기 이후도 좁은 경우는 좋은 경우가 되지 못합니다. 이마가 좁아도 살집이 있고 윤택한 경우는 나름대로의 기운이 함께한다고 봅니다. 넓은 이마. 이마가 넓고 윤택이 있는 사람은 재치가 있고 지능이 좋은 편이며 사교적이라 주변 사람들이나 윗사람의 도움을 입어 성공의 길로 쉽게 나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풍수 정보 빠르게 전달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궁금하신 풍수 정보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